안녕하세요. 저는 카카오, 현대카드 등 대기업에서 십이 년간 frontend 개발을 했고 스타트업, 중소기업, 중견기업을 두루 경험해왔습니다. 취업 과정에서 떨어진 회사만 백 개가 넘습니다. 저는 업계 초창기에 시작할 수 있었기에 운이 좋았지만 사실 저도 비전공자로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어떻게 극복했는지 하나씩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 중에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회사를 목표로 해야 할까? 아니, 신입이 입사하기 상대적으로 쉬운 회사는 어디일까? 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비전공자가 처음부터 아이티 대기업을 목표로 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습니다. 물론 서울대, 카이스트 같은 최상위 대학 출신이거나 독학으로 완벽하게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을 익혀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다면 가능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습니다. 이는 전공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특히 대기업 신입 공채는 사실상 알고리즘 대회 성격을 띠는 경우가 많아서 알고리즘을 잘하지 않는다면 경쟁력이 떨어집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첫 번째, 아이티 대기업이 아니라 일반 대기업의 아이티 부서를 노려라입니다. 무조건 테크 기업만이 답은 아닙니다. 대기업의 아이티 부서는 아이티 기업보다 상대적으로 덜 경쟁적일 수 있으며 안정적인 환경에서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방법도 쉽진 않겠지만요. 두 번째 대안은 아이티 대기업의 자회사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. 비전공자라면 처음부터 대기업 본사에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. 애초에 컴퓨터공학이 지원 자격에 명시되어 있는 경우도 많죠. 하지만 대기업 자회사를 목표로 하면 조금 더 문턱이 낮아집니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는 이런 전략을 추천합니다. 전공자라면 컴퓨터 사이언스 기본 지식이 탄탄할 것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좋은 회사를 목표로 준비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비전공자라면 자료구조, 알고리즘, 운영체제 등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들을 단기간에 깊이 공부하는 것이 쉽진 않기 때문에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뜬구름만 잡지 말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디를 지원하면 좋을까요? 제가 예시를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. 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회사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두 가지 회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카카오나 네이버의 자회사입니다. 대표적인 예로 디케이테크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엔티에스가 있습니다. 이러한 회사들은 본사 업무와 유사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도 상대적으로 입사 문턱이 낮습니다. 다만 처우가 좀 좋지 않은 경우가 있으나 일단 입사를 해서 경력을 쌓는 게 저희의 주 목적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논외로 치겠습니다. 만약에 위 두 개와 같은 케이스의 회사에 입사가 어렵다면 조금 더 작은 회사에서 경력을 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에서 경험을 쌓고 이후에 아이티 대기업 자회사나 대기업 아이티 부서로 이직하는 경우도 현실적인 선택입니다. 이 이후의 영상에서는 이렇게 작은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커리어를 준비해야 될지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전략은 제가 실제로 했던 방법이기도 합니다. 저는 되게 작은 스타트업에 시작을 했었고 그 회사에서 이에서 삼 년 이후에 아이티 대기업의 자회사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카카오와 현대카드 등 대기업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작은 회사에서 시작하더라도 전략적으로 커리어를 쌓으면 충분히 원하는 회사로 이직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실력이 있다면 반드시 기회가 온다고 믿으셔야 합니다.
그리고 한두 번 지원하고 포기하지 마세요. 매년 한 번에서 세 번 지원을 하면서 부족한 점을 분석하는 것이 필수입니다. 이렇게 신입 때 삼 년 정도 꾸준히 공부하고 프로젝트를 정리하면서 경험을 쌓으면 반드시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. 물론 사실 붙으면 아무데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만큼 힘든 상황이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신입으로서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Frontend 개발자라고 해서 자료구조나 알고리즘을 피할 순 없습니다. 특히 면접에서는 필수이며 실무에서도 컴퓨터 사이언스 기초 지식은 큰 차이를 만듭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신입으로 시작해서 제가 공부했던 실전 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구독자 수가 적어서 다시 찾아오시기가 힘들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